제가 진짜 진짜 대구에서 제일 좋아하는 커피집에 갈 건데요. 땅콩 크림 라떼도 진짜 맛있고 여기입니다. 제가 대구에 오면은 꼭 먹는 거거든요. 원래는 이 땅콩 크림 라떼를 항상 먹어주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저는 어제 과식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뜨거운 아이, 아메리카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아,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뜨거워.
거기 아메리카노는 어때?
맛있어. 근데 연하게라서 그냥 찐.
진짜 보는 눈 완전 달라. 나는 뭐 알록달록한 거 지수가 할래나 했더니 너무 좋아.
어, 되게 이쁘다.
얘를 근데 머리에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어, 머리에 써도 되고 두건으로.
어때? 어때?
어, 되게 이쁘다.
두건으로 쓰고 저기 저쪽으로 가고.
오, 오,
그래, 그거는. 니는 요새 전부 다 없는 거니까 잘 돼가 있지.
오, 네.
전부 옛날 거니까.
너무 예쁘다.
요거 요줄에
춤 한번 춰봐 주세요.
이렇게.
두건으로 써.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응, 예쁘다. 목에 해도 되고.
아, 요렇게.
어.
근데 얼굴이 더 어울린다, 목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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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어, 목도 예쁘다, 근데. 우와. 어, 큐빅 에이에스엠알.
왜 없나? 어?
큐빅.
큐베.
큐빅 소리. <laughs>
<laughs> 맞아.
할머니.
설아, 설아 문 열었을 때 얼굴.
<laughs> 없어, 그거는 지저분해.
아니, 할머니, 그러니까 엄마랑 저랑 얘기한 할머니 기밀이 있거든요. 할머니 옷장이 여기인데 맨날 뭐가 나와요. 근데 맨날 이, 인자는 없다 이렇게 하시면서 할머니가 이제 맨, 매년 주시는데 제 생각엔?
그거 이쁘다. 이거를, 이거를 디비가 거꾸로 해봐.
네.
거꾸로. 아니, 그걸 위아래로 네가.
아, 아예 바꿔서.
아니, 바, 위, 아래 가거든. 근데 내가 네 엄마 준다고.
아. 할머니, 엄마가 할머니 옷장 훔쳐봐요.
아, 크리스마스 양말 없어.
어, 또 나왔다. 또 나왔다.
<laughs>
엄마 또 나왔어. 조그마가 나와.
없어.
귀여워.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그 양말 신어봐.
I wish you.
아, 양말이에요?
응. <laughs> 그 신어라.
귀여워.
그 또 쉬고 수면 양말이래.
아, 너무, 너무 귀엽다.
근데 요새는 이런 게 잘 없잖아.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해가 해도 되고, 어, 어, 됐다.
네.
이쁘다.
우와.
그러니까
음.
이쁘다, 이거.
오.
그치?
네.
이거 하고, 이거 모자 써봐.
우와.
아, 이쁘다. 니 내 모자 줬는가 잘 쓰대.
네, 저 할머니가 주신 모자 인스타에 다 올려놨어요.
어, 그래, 그거 이쁘다.
어,
어머니 써보고 지수 써보고 같이.
왜?
자, 이거 모자 이것도 쓰고.
뜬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 나 이거 너무 예쁘다.
아, 이것도 써봐. 아, 그건 이쁘다.
어.
어, 이건 신기하다.
어, 그,
우와, 이거 뭐예요?
그 모자지, 뭐라. 겨울에 추우니까 지금 이제 이런 거 만들지도 못해.
네. 어.
그치? 그래, 그, 또 뭐, 너 이런 거 저거 하면, 이거 해가.
네.
참 어머니 안전 문자 뜨던데 팔공산에 그 누나가
그러니까
눈 가고?
못 간다고.
눈화가 못 가겠다. 소고기 먹어야지.
우와.
그래, 요거 요렇게 써도 되고, 이거를,
네. 아니, 위로 올려서?
아니, 아니 지수가 보니까 여러 가지 사진 봤는데 제가 빨강이 잘 어울리더라.
어, 어. 오, 가까이 있었다, 가까이 있었다.
네 빨강 하면은 되게 사람이 선명해 보여.
근데, 어, 이거 예쁘다.
음, 어, 올려도 이쁘고.
요렇게 올려도 되는 거예요? 어, 대박.
응,
우와, 진짜 귀엽다.
이쁘다.
할머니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 하셨네요.
어, 이거, 이거, 저기,
우와, 얘는 뭐예요?
촬영하는 줄 알고 할머니가 지수야 미리 화장 다 하고 오잖아.
아니, 준비된 역시.
아니, 이거는 여름,
네.
그러면서 지수야
봄이나,
어.
방송용 밑에는 잠옷 바지 위에만 화장.
이거 해봐. 야, 이거 저거 해가, 봄에.
어. 네. 어머, 어머.
이거는 겨울기 아니니까 네가 알아가 봄에 입어.
네.
뭐야, 여름 치마 입고. 이거 이렇게 해가 이, 이, 입어도 되고.
네. 네.
네가 알아서 네가 처리해. 이거 원래, 응.
대박.
이렇게 해가.
우와, 오.
어. 그거 이 뒤에,
잖아.
아.
그 빨간 모자 빼 벗어봐.
어, 근데 너무 예쁘다.
응, 이쁘지?
어, 그거 딱 지수 스타일인데.
그 내가 보니까 다 내가 찾아놨다.
네.
그래, 잘했지? 그래.
네. 할머니 짱. 이건 뭐예요, 이거?
응. 그 스타킹.
근데
어, 할머니 이거 검정으로도 주셨었잖아요.
응.
근데 정말 미스터리하긴 하다.
어. 아니, 자꾸 나와, 어디서.
이제
그러니까
스타킹들이.
없다.
몇십 년이 지났는데.
아니, 할머니 인자 없다를, 인자 없다를 십 년, 이십 년째.
근데 이게 있잖아, 지수야.
네.
줄라제.
네?
줄라제 한번 신어.
아, 근데 그거는 스타킹 문제가 아니라 제가 조심성이 없어가지고.
아니야, 네가 얘 오리나 얘 다 십 년 넘었잖아.
음, 음,
어, 진짜 그 할머니 손에 들고 있는 거 그거 이쁘다.
한번 신어.
회색.
음.
신어봐. 이거 하고 좀.
회색 그거 이쁘다.
어, 너무 예쁘다.
그래서 신어봐.
지금요?
응.
뭘 신어볼까요?
그거 신어. 이건 떨어져서 못 신어.
아, 이것도 신을 수 있어요.
내가 아끼는 건데.
어, 예쁘다.
그걸 어떻게 신으려고 나간 건데.
발바닥 끼고.
아니, 아니, 지수가 갖고.
아직, 아직 그거 내일, 내일 발라가지고.
아, 맞다.
아니, 내일 발라놨어. 이거 내가.
진짜요?
응.
어, 너무 예쁘다.
아, 그럼 어차피 뭐 거기다 신발 신고 하면은 티 안 나고.
근데 저 지금 발톱 안 깎아서 못 신어요. 발톱 깎아야 돼.
괜히 나간다.
맞아, 맞아. 발톱 깎고 신을래. 아, 너무 예쁘다. 얘도 있다, 얘도. 얘도.
이게, 이게,
나 할머니 진짜 어디, 어디, 이거, 이거 저 이거 검정으로 신었었어요.
어, 어.
진짜 예뻐요.
이게 혹시 줄라나.
어, 예뻐. 할머니 다 어디, 언제, 어디서 샀던 이런 예쁜 게 많아요?
어머니 유튜브에 할머니 되게 많이 언급되는 거
지금, 어.
맞아.
아시죠?
아, 진짜로 할머니 얘기 맨날 해요.
응.
이 스타킹이요?
그래, 이거는,
<laughs> 할머니가 주신 거예요?
아, 할머니 거예요. <laughs>
이건 안 떨어져.
이 가방이요?
할머니 거예요.
할머니가 주신.
이거 잘 신어라.
헐. 아, 너무 좋다.
가져가라. 응. 여름, 겨울에 이거 추울 때 이거 워머 이거 꼭 하고 다녀.
네. 저 이거 써야지.
이거를 네가 저걸 해.
네. 네.
네가 쳐.
근데 이 워머는 모자도 대용 가능한 거 아니에요? 모자는 안 되나?
될, 될 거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할머니가 써도 예쁘겠다. 할머니 머리 있어요,
어, 나 그거
아, 아니, 머, 머리,
지금?
써봤어.
머리.
옛날에 써봤어. 옛날에 장, 재작년에 쓰고 다녔,
할머니랑 같이?
아.
모자 쓰고.
쓰고 다녔어.
근데 넌 진짜, 진짜 빨강이 잘 어울려.
이게 잘 어울리는.
음.
어?
그치?
나의 할머니랑 사진 찍어.
음.
요새 말부츠 있잖아, 말부츠.
예쁘.
양말, 양말 보이게 해.
어.
내 양말 짝짝이 신었어.
<laughs>
내, 그, 그거조차도.
하지마.
할머니 너무 예쁘다, 진짜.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야- 양말만 찍어봐봐.
어, 아니, 할,
그냥 일부러 이렇게 찍어.
할머니 짝짝이야.
할머니 뭐. <laughs> 너무 예쁘다. 그래, 내 양말도 할머니가 주신 거. 아니, 할머니 너무 예쁜데요? 머리도 오늘 세팅을 하셨어.
응.
내 생각엔 오늘 좀 세팅을 하셨어.
세팅은 그런 거 안 한다. 할머니는 그냥 있단다.
<laughs>
할머니 원래 손으로 빗질하면 그렇게.
할머니 너무 예쁘다.
곱슬머리야.
그것도 충분히 예쁜데.
모자 이쁜 거 있다. 얘 있다. 오래된 모자.
어, 빨리 빨리 써봐요, 할머니.
이 무진장 오래됐다.
어, 와, 멋쟁이, 멋쟁이야, 멋쟁이.
자, 껍질이.
어머니 턱지 약간 살짝 내려. 어, 어.
응.
음, 아, 할머니 너무 예쁘다. 룩북 짠!
네 모자가 이쁘다. 아, 니는 써 이쁘다.
할머니가 더 예뻐요. <laughs> 할머니, 할머니 맨날 안 꾸몄대.
할아버지 머리 깎아.
이렇게. 네.
가자.
지금 또 그만
할아버지가 주신 스타킹 어때?
양말도? 어?
아, 양말이랑 어때요?
어, 어 이쁘다.
스타킹도. <laughs> 네.
어, 할머니가 준 거야? 어, 잘했다, 야, 이쁘다. 모자도?
네, 모자도.
어, 모자 이쁘다. 어.
음, 와,
너 고기 실컷 먹어라.
와, 진짜 맛있어.
고기.
너 샐러드 안 먹어?
응, 이따 먹을래.
어머, 여기 많아요. 어머니 야들야들할 때 드세요. 어머니 요즘 많이 안 잡히세요? 많이 안 잡히세요?
어머, 물, 물. 지금 밥 먹고 산책을 하러 나왔는데 저 방금 쾌변을 했거든요. 삼 일 만에.
캐변 얘기까지?
어, <laughs> 안 되나? <laughs> 사실 처음 해봐. <laughs> 삼 일 만에 쾌변을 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서 지금 텐션이 최고조예요. 아, 진짜 행복해 보이지 않아, 엄마?
뛰어봐.
Yes! 아니, 너무 웃긴 게 제가 엄마한테, 엄마한테 연애 썰을 물어봤는데 연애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대요.
보내준
진짜야, 근데? <laughs> 그리고 엄마는 잘생기고 막 그런 게 이상형이 아니래요. 저는 잘생긴 게 너무 좋은데. 누구 닮았지? 할머니.
할머니.
아니, 제가 산책을 하고 있다 했잖아요. 근데 할머니랑 아빠 걸음이 너무 빨라서 엄마랑 저랑 헉헉거리면서 <laughs> 따라가고 있어요.
어, 조심. 커트랑,
어.
커트랑 신을 거면.
빙 돌고 다리 하나 빙 돌고. 그러니까 또 어떤 거
할머니도 같이.
뭐 또 또 또 이렇게 아주 <laughs> 지수 그 그 그 집 잘하잖아.
뿌이. 아, 뿌이. 하나, 둘, 셋. 식물원에 왔어요. 저는 약간 꽃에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어? 올리브나. 완전 웃었는데.
그러니까 왜, 왜 그렇게 자연을 별로 안, 자연이 소중함. 자연이 너무 좋아요. 나 옛날에는 자연을 별로 안 좋아했나, 엄마?
일단 장 보는 것도 찍으면 되겠다.
<laughs>
배추, 양배추.
너무 좋다. 그래도 이런 게 너무 최고야, 이제는. 옛날엔 막 백화점 가서 엄마 아빠 따라 쇼핑하고 막 옵스 빵가게, 옵스 맞나?
옵스, 어, 옵스, 아니, 옵스.
옵스? 옵스? <laughs> 옵스? 근데 이제는 이런 게 좋아. 너무 좋아.
내 먼저 번에 이거 사와가가 맛있더라 저거. 저 양배추 얼마예요? 삼천 원이라.
그다음에 시금치도 하나 주시고.
이게 그 자기 양을
상추는 우리 집에 있다. 아, 상추는 있어요?
<laughs> 계속 계속 하는 거. 이렇게 야채를 샀습니다. 꽁치와 오징어 먹방.
야, 진짜 맛있다. 음, 상추 진짜 부드럽다.
맛있어?
음.
오징어.
야, 상추 향이 있다, 야.
꽁치야, 이게 꽁치?
응.
응.
어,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꽁치 잡으세요.
응. 응. 오징어 먹어라.
이거 앞접시 가져서 먹어.
맛있다.
앞접시 가져서.
응, 내가 줄게. 아? 자꾸 걸음해야 되잖아.
아니, 이건 앞접시 필요 없는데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맛있다. 음.
음. 생선 눈 먹방.
엄마는 꽁치 껍데기 먹고.
생선 눈 먹으면은 시력 좋아진다 해가지고 옛날에 눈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마이너스 칠이 됐어요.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사랑해요. 짠, 이제 세안 타임인데요. 오늘 촬영을 하고 와가지고 메이크업이 되게 진하게 되어 있어요. 이럴 때 세안을 꼼꼼히 해줘야 되는데요. 먼저 이 센텔라 클렌징 오일로 먼저 메이크업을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뷰티 어워드들을 휩쓴 그런 클렌징 오일이라고 합니다. 세안을 하기 위해 똥머리를 하고 왔는데요. 제대로 시작을 해볼게요. 이런 되게 watery한 제형이고요. 살짝 무거운 느낌이 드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오일 특유의 좀 무겁고 끈적이는 느낌이 많이 없는 워터 오일이라서 데일리로 약간 부담 없이 사용하기 되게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정말 찰랑찰랑한 텍스처 보이시죠? 메이크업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에 이렇게 따뜻하게 비벼주시고 이렇게 물기가 없는 상태로 하거든요. 제가 오늘 진짜 원래는 그 마스카라를 하면은 눈에 이제 아이 리무버를 솜에 적셔서 묻히는데 얘는 가벼운데 화장이 되게 잘 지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쓴 후로부터는 마스카라도 그냥 이 오일로 한 번에 녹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눈에 얹어서 눈도 이렇게 눈시림이 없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코에 잘 문질러줘야지 피지가 잘 녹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제가 중학교 때부터 화장을 처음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습관적으로 꼭 클렌징 오일 할 때 코 옆을 엄청 많이 문질러요. 이렇게 세게 말고 약간 살살살 굴리듯이 항상. 그리고 여기서 바로 물로 막 헹구지 않고 유화 과정을 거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적당히 미온수로 이렇게 문질러줘요. 하얀 짠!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지웠습니다. 이렇게 클렌징 후에도 피부가 건조하지 않고 되게 촉촉한데요. 메이크업도 녹이고 피지랑 블랙헤드까지 녹이는데 효과를 봤거든요. 그리고 이게 자극적이지 않아서 제가 좀 잘못 쓰면은 다른 제품을 눈시림이 좀 심한 편인데 얘는 눈시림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제가 가끔 깜빡하고 렌즈 끼고 세안하는데도 괜찮더라고요. 다음은 이제 클렌징 폼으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이렇게 텍스처가 버터같이 부드럽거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다고 좀 많이 짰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쫀득쫀득해요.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쫀득쫀득하거든요. 완전 크림이에요. 이렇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거품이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을 이렇게 좀 묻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품이 되게 쫀쫀한데 확실히 이렇게 밀도가 있어야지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세안을 해보겠습니다. 짠! 세안이 끝났습니다. 지금 아직 로션이랑, <laughs> 로션이랑 스킨을 바르기 전인데 아, 지금 제 다크서클 보고 웃었어요. <laughs> 세안 후 이렇게 당기지 않아서 뭔가 당기는 느낌이 아예 없고 부드럽고 자극이 진짜 적거든요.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피부가 촉촉해진 게 느껴져요.
저는 사실 이렇게 주근깨 같은 기미들이 참 많습니다. <laughs> 비밀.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